어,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캔커피 리뷰입니다. 뭐 기존에 하던 거랑 많이 다른 이제 블루보틀 커피에서 나온 이제 콜드브루 제품을 좀 가져왔고요. 이제 신세계 백화점에 갔다가 제품이 있길래 구입을 해봤습니다. 어, 구입한 거는 이제 브라이트라는 모델이고요. 이렇게 뒤에 표시가 나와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서 생산한 게 아니라 이제 외국에서 생산된 거를 이제 수입해 온 거로 생각이 됩니다. 이제 아무래도 알루미늄 캔이다 보니까 이제 그런 흰색 바탕이나 이런 게 아니라 알루미늄 색깔을 띠고 있고요. 뭐 그리고 한 특이하게도 이제 유기농 마크나 이런 게 좀 있고, 그 다음에 기타 뭐 이것저것 영어로 적혀 있습니다. 여기 떼질까요? 음, 아, 요거는 떼기 힘드네요. 뭐 내용이 어떻게 돼 있나 궁금한데, 음, 그건 다음 기회에. 네, 그럼 바로 뜯어볼게요. 어, 딸 때 소리는 경쾌해서 좋습니다. 네, 콜드브루라고 해서 아무래도 이제 원액이랑 물을 좀 어느 정도 섞은 것 같고요. 뭐 거품 같은 게 좀 일긴 합니다. 음, 그냥 딱 이제 커피 냄새입니다. 커피 냄새고, 뭐 착향료나 이런 게 있는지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에 뭐 따로 적혀 있진 않네요. 음, 딱 그런 이제 약배전 커피에서 나오는 그런 이제 상쾌, 상큼한 맛? 그런 것들이 확실히 있어요. 기존에 우리나라에서 먹었던 캔커피들하고 어, 맛이 많이 다릅니다. 이건 좀 더 상큼한 맛이네요. 상큼한 맛이고, 어, 아마 뭐 에티오피아가 들어가지 않았을까 추측이 됩니다. 약간 입안이 살짝 껄끄럽고 하는 느낌은 있는데 그래도 그냥 먹을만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제, 어, 무게감이 강하진 않고 가벼운 쪽에 속하고 이제 먹을 때마다 그런 향기들이 계속 올라오네요. 이게 가격을 생각하면은 좀 그런데 그냥 제품 자체는 이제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확실히 얼음컵에다가 이제 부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음, 기대한 것보다 확실히 맛은 괜찮습니다. 먹기 되게 좋고요. 예, 확실히 가격만 빼면 좀 <clears throat> 좋을 것 같긴 하네요. 그럼 다음에는 이제 요게 싱글 오리진도 있던데 만약 구할 수 있으면 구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블루보틀 커피 콜드브루 브라이트 모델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